안녕하세요. 성공투자연구소 김도진 소장입니다. 자, 제가 오후시장 코나아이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장중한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좀 급락을 하다 보니 우리 투자자별들이나 또는 일부 증권가 뉴스 속에서 재료 소멸이라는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나아이는 여러분들 테마주로 시작해서 실적주로 변경됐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일로 그 갑자기 재료 소멸할 리가 없거든요. 그러면 오늘의 재료 소멸에는 다른 꿍꿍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서 코나아이 수익 반드시 지켜내시길 바라겠고요. 전 지금부터 되려 기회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오늘 영상 제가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하고 수익을 지켜낼 수 있도록 열심히 도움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코나아이 지금, 어, 현재 일봉 차트로 봤을 때는 마이너스 십칠 점 사일 퍼센트 하락을 한 육만 육천팔백 원의 거래는 속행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금요장인데도 불구하고 거래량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죠. 전일 대비 이백팔십일 퍼센트 가까운 거래량들이 나오면서 오늘의 급락장 속에 누군가는 지금 잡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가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봤을 때 코나아이 지금 추경 예산들도 특히 지역화폐 쪽으로는 육천억이 증액이 된 게 확정이 되었고, 앞으로 이 부분들을 사실 민생 안전을 위해서 배포하기 시작할 텐데, 코나아이 입장에서는 지금도 탄탄한 재무구조를 일단 가지고 있고 실적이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인데 주가가 하락을 한다. 결과적으로 세력들 입장에서는 앞으로 더 쏟아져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워낙 단기간에 시세가 급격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라는 핑계로 주가를 인위적으로 낮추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만약 이게 정말 재료 소멸이 되었다면 이십일선을 그대로 이탈하면서 사십일선에 대한 부분들, 거기에 거래량도 음봉 거래량이 뜨면서 매도 물량들이 상당히 출회가 됐겠죠. 그렇다면 지금 이런 자리에서 코나아이 분봉 차트를 보게 되면 세력들의 움직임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정규장이 시작되고 나서 그대로 주가를 한번 바닥까지 낮췄죠. 오늘 장중한 때 마이너스 두 시에 이십일 점 사팔 퍼센트까지 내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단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세요. 매도 물량들이 분명히 나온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매집 물량들이 강하게 나온 게 눈에 띄게 보이시죠. 결과적으로 우리 과거에 진짜 이, 이 종목들이 날아가는 종목들을 보시면 거의 대부분이 음봉들이 반대로 많고 양봉들이 적습니다. 그만큼 간단하게만 생각해도 지금 매집들을 누군가 하고 있다는 게 눈으로 보일 정도죠. 그러면 저점을 두 시에 찍고 다시 한번 돌파 매매 자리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런 자리에서 개인들 입장에서는 어, 그럼 지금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좀 해볼까, 이런 고, 이런 고민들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스테이를 드리겠습니다. 자신이 없어서 스테이냐고요? 그건 아니고요. 세력들이 코나아이를 가지고 움직일 때 항상 루틴들이 있습니다. 그동안 코나아이를 이 부분을 좀 더 디테일하게 보시게 되면 그동안에 이만 오천 원 부근에서 사실 사월부터 본격적인 경선이 시작되기 전이었죠. 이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코나아이가 지역화폐 관련주들이 움직였다가 사실 이 하락 기조를 갖게 되면 한 번에 이십일선, 그러니까 세 개의 지지라인을 그대로 이탈하면서 가는 움직임들을 여러 번 보여줬어요. 그 뒤로도 사실 차트적으로 좀 더 확대를 해보면 그 뒤로도 이 상승 추세선을 가져가다가 하락 추세선을 가져갈 때는 보통 이 두 계단 정도, 지지라인을 두 개 정도 깨는 모습들을 보이면서 여기서 거래량을 박스권으로 눌렸다가 다시 쏟아져 나올 때 거래량들 터져나면서 진성 물량들을 확보하는 모습들을 보여갔거든요. 그렇다면 이번 전략에서도 마찬가지 코나아이를 제가 만약 주포로 활동을 한다면 지금 시점에서 코나아이를 어, 거래량을 여기서부터 확 일단 눌려놨죠. 신고가인 팔만 육백 원을 팔만 육백 원을 갱신을 하고 거래량을 누르는 모습 거의 비슷합니다. 눌러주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어, 횡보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차트로 선을 그어본다면 일단은 해당 첫 번째 라인은 한번 그어볼게요. 자, 여기 라인이 먼저 잡힐 것 같아요. 금액적으로 만약 변동을 준다고 하면은 육만 오천 원, 육, 아, 죄송합니다. 오만 칠천 원. 그러니까 육만 원을 이탈하게 되면 지금 우리 코나아이 뭐 지지 라인을 칠만 원이라고 하는데 칠만 원은 세력들은 얼마든지 깰 수 있는 라인이었던 게 이미 확보해 놓은 매집 물량들이 많았기 때문에 얼마든지 깰 수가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내가 수익권이 벌써 여기서 지금 코나아이가 이 저점부터 따지면 지금까지 고점으로 따지면 사백구십이 퍼센트, 이건 작년 십이월부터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움직였던 삼월 이십일일 시장 여기, 여기서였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백십이 퍼센트, 백 퍼센트밖에 아직 안 올라 있어요. 고점까지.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만약 수익권들이 육십 퍼센트 이상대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일부 물량들은 오늘은 아니고요. 오늘은 어차피 지나가는 해고 만약 월요장에서 다시 한번 재반등을 한다면 일부 물량을 던져냈다가 수익금 플러스 원금을 가지고 이 변동성이 올 때 다시 한번 들어가신다면 수익을 곱버스 두 배 이상으로 만들 수 있는 일단 기조 여건은 준비가 되실 겁니다. 사실 이런 부분들이 이 판단하기 쉽지가 않으시죠, 여러분들. 왜냐하면 이런 변동성이 강하고 세력들이 많이 나와 있는 종목들 입장에서는 아, 내가 잘못 들어갔을 때 손해봤던 경험들이 분명히 많기 때문에 이런 트라우마가 있을 수 있어서 쉽게 움직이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 역시 십오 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제가 대형 자금을 거의 십 년을 직접 운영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세력들의 단기성 루틴들 그리고 중장기 패턴은 또 다른 루틴들이 있어요. 이런 루틴 통해서 여러분들 절대 흔들리지 않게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지켜드릴 수 있는 이런 부분까지 있으니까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은 한번 같이 이런 타점들 잡아가면서 전략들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침 저희 이 성공투자연구소에서는 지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만약 혼자서 판단 어려우시고 또 타점 잡기 힘드신 분들 있으면 이번 기회를 맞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핸드폰 지금 조회수 옆에 더보기 창 있으시죠?
이 더보기를 먼저 눌러보시면 밑에 링크가 하나 있는데, 이게 바로 김도진 소장 구독자 혜택 신청 무료로 지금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구독을 먼저 해주시고요. 내가 여기 보시면 분석 및 대응 전략이라는 란이 있죠. 중복 신청 가능한데 일단 코나아이 분석 대응 전략이 먼저 중요하니까 요 란을 클릭을 하시고 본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을 누르시고 코나아이, 코나 또는 코나아이라 넣으시고 평단과 비중을 보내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수익을 지켜내고 있고, 만약 평단을 고려했을 때 이건 익절을 좀 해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동의하시고 제출하시면 바로 저희가 일단은 분석에 대한 부분들부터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코나아이 일단 분석 대응 전략이 먼저 중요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는 또 다른 이유들이 있겠죠. 일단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부가 삼십조 오천억의 추경안을 확정을 지었고 그중에 지역화폐를 육천억을 추가했다는 얘기는 일단 코나아이 입장에서 무조건 좋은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일 인당 최대 오십만 원까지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지-, 이제 진행을 되는데, 우리 일전에 코나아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왜 주가가 이렇게 급하게 상승을 했습니까? 전국민 이십오만 원 지원금 수혜주로 부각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예전에 우리 조정일 코나아이 대표가 했던 말이 좀 기억납니다. 다른 건 다 지우고요. 코나아이 첫 번째, 이 영업 매출에 대한 이거 한국경제티비에서 이 인터뷰를 했던 내용인데요. 지금 코나아이가 이 말씀드렸던 대로 테마주로 형성이 됐다가 실적이 뒷받침되면서 안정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 지금 지난해 삼천억에 가까운 매출을 냈고 그중에 이 삼 분기까지 총 천칠백육십삼 원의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 역시도 지금 상당히 안정적으로 발행을 하면서, 어, 지금 주가를, 어, 탄탄하게 가져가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근데 일전에 이 코나아이 대표가 연말, 어, 이 경선 전이었죠. 경선 전에 코나아이 포럼에서 한번 밝혔었던 때가, 밝혔던 때가 만약 지역화폐가 최소 일조 원 가까이 발행이 된다고 하면 코나아이의 영업이익은 몇 배가 움직인다고 그랬죠? 여섯 배 정도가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첫 번째 예산에서 사천억이, 사천억이 잡혔었고 두 번째 예산에서 육천억이 잡혔다는 얘기는 코나아이 이, 어, 조정일 대표 말대로 일조 원 가까이인 지역화폐가 이미 잡혔단 말이에요. 그럼 영업이익이 여섯 배다? 그럼 지금, 어, 영업이익도 한번 볼게요. 코나아이의 전년도 실적입니다. 이천삼백육십이억. 조금만 확대해 볼게요. 자, 전년도가 이천삼백육십삼억에 영업이익이 삼백삼십사억이었어요. 그러면 올해 예상 컨센서스가 삼천육백억 정도가 됐었거든요, 원래. 근데 여기에 지금 추가되어 있는 예산까지 들어간다고 하면 코나아이의 올해 예산은 원래 당초 계획했던 사천팔백억에서 오천이백억 이상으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 수수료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여섯 배면은 오천팔백억에 삼천삼백억에 여섯 배니까 천팔백억 가까운 이런 영업이익을 기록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보통, 어, 테마주는 이 실적과 상관없이 기대감으로 상승하는데 코나아이는 말씀드렸다시피 테마주에서 실적주로 가-, 옮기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여섯 배다? 주가는 지금 몇 프로 올랐다고 그랬죠? 본격적으로 반응한 건 십이월 들어서는 사백 퍼센트가 넘긴 합니다. 하지만 이 경선 이후로 움직인 건 백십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주가는 최소 백오십에서 이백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코나아이를 내가 아직 들고 계시고 있다, 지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본인 평단에 따른 전략을 반드시 받으셔서 수익으로 더 크게 나오실 수 있는 기회를 잡으라 말씀드리는 겁니다. 현재 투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 코나아이는 외인들이 한 달 동안 백구십사억을 집중 매수를 해놨습니다. 어제 오늘 일부 좀 던지고는 있습니다만 워낙 매물대를 강하게 잡아놓고 있고요. 특히 기관들 매물대를 주목을 해주십시오. 사모펀딩 자금들이 이백억 이상을 들어가 있습니다. 사모펀딩들, 자, 사모펀딩 열 명 이하의 구성원으로 된 인원들이 한 명당 십억에서 많게는 몇백억씩 움직이는 사모펀드들이 등록된 세력이죠. 이백억 이상을 들고 있는데 아직까지 빼지 않고 있어요. 이들이 지금 바보인가요? 지금 들어가는 시절만 봐도 사만 이천육백 원에서 육만 원까지 됐으면은 거의 몇 프로가 먹었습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까지는 먹었지 않습니까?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먹었는데 나오지 않는다? 지금부터 더 큰 수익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럼 지금 같은 재료 소멸 이슈 나온다는 얘기들은 결과적으로 꼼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요. 월요장 있지 않습니까? 월요장 이전에 가장 이 오늘 망가, 마감까지 확인하면서 최적합적인 또 이런 여러분께 솔루션을 또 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 일단 이 저희 이벤트 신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이벤트 신청 주실 때 코나아이 같은 종목들 분명히 좋죠. 하지만 이런 종목들도 중요하지만 내가 핵심적으로 사실 내가 수익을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인데 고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왜? 지금 장세가 어떻죠? 바로 대세 상승장이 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대세 상승장에서는 사실 단기, 그러니까 이 종목의 크게 보면 중대형주 또는 소형주 중에서도 소형주 중에서도 필수 소부장 재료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이런 종목들은 수익을 한번 다시 크게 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벤트를 진행하면서도 사실 이 해당 부분에 있어서 어, 분석 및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단타나 종가 베팅 또는 이 삼 분기, 사 분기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이런 주도주에 대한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를 자료로 제공하고 있는 이유는 사실 삼 분기, 사 분기 우리 개인들은 돈을 많이 버실 수밖에 없는 시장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께 준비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이번에도 이런 부분들 무료로 운영 중에 있으니까 함께 신청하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예로, 자, 일예로 죄송합니다.
라이브로 찍다 보니까 조금 이런 부분들 양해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투자자들 성향마다 사실 어, 추구하는 바가 다르시죠. 어떤 분들은 단타를 좋아하시고, 어떤 분들은 단기를 좋아하시고, 어떤 분들은 좀 크게 갈 종목들을 좋아하시는데, 이건마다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단타, 내가 전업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조건 검색식을 사용하시는 분들, 본인만의 키워드나 본인만의 공식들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 역시 이 십오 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지금 이 조건 검색식 안에 있는 키워드들을 스물네 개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모르시는 분들은 키움증권을 쓰신 분들은 공일오공 창을 이 돋보기 창에 한번 눌러보시고요. 아니면 다른 증권 쓰시는 분들은 돋보기에 조건 검색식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 안에 비어있는 이런 비슷한 문구가 보일 텐데, 이 안에 본인들의 성향에 따라서 뭐 현재가 기준 팔십억 원 이상 이백오십 원 이하, 뭐 예를 등락률 관련해서 여러 가지 공식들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공식들을 왜 넣느냐? 내가 사전 같은 경우 참고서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매번 좋은 종목들을 검색하는 것보다는 이런 내 나만의 공식을 통해서 이 종목들을 추출하면 이 안에 차트와 재료를 조금 더 첨부하기만 한다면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도 이 십오 년 동안 제 노하우를 섞어서 움직이다 보니까 현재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 팔 퍼센트까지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은 추출하거든요. 하지만 돌다리도 두들긴다고 두세 번은 차트와 재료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들어갑니다. 근데 현재 제가 만든 키워드만으로도 사실 이 우리 구독자, 저희 구독자 중에서 팔백만 원 이상 하루 수익 냈다고 실제 인증자료까지 보내주면서 이 조건 검색식이 하나 정도는 꼭 필요하구나라는 니즈들 많이 좀 가지고 계신데요. 이 만약 내가 단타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였던 우리 참여 링크 두 번째 단타 종가 베팅 종목이라는 부분들을 추가 선택을 하시고 문의사항에 단타를 하나 추가를 하신다면 이 부분들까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내가 단타 종목은 좀 급해서 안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즘 참 종가 베팅하기 참 좋은 시장입니다. 그만큼 재료적인 부분들이 먼저 선반영되고 그 다음날 뉴스가 나오면서 나와주는 이런 전략들이 정확히 맞아 들어가는 게 시가총액 열대 삼천 포인트를 돌파를 했죠, 오늘. 그리고 사천 포인트, 오천 포인트까지 가는 대세 상승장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장에서 종가 베팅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내보내드렸던 아이티센 피엔에스나 로킷헬스케어, 에스텍 같은 종목들도 하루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까지 나오면서 여러분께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종가 베팅 오후에 편하게 사셔서 다음날 언제 팔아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런 종가 베팅 필요하신 분들은 어, 말씀드렸던 두 번째 단타 종가 베팅 종목 선택하시고 문의사항에 종가 베팅이라 넣어놓으시면 이런 부분에 대한 도움들 문자, 카카오톡, 텔레그램 여러분들 성향에 따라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신청하실 때 어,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건 이거예요. 대부분의 개인들이 바쁘기 때문에 단타나 단기가 좀 어려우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은 삼 분기 또 사 분기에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종목들 미리들 준비들 하고 싶으시죠? 그럼 저는 반도체, 냉각 시스템 전부 다 아는데 이런 종목들, 네, 조방원 섹터들, 근데 이미 알고 있는 한화오션, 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뭐 엘아이지 넥스원 이런 종목들 이미 다 많이 올라갔죠. 그럼 이제 뭘 보셔야 되냐면요. 뭘 보셔야 되냐면 삼천 포인트에서 사천 포인트 넘어갈 때 대형주가 먼저 올라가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 뒤는 뭐가 올라가냐면 소재, 부품, 장비가 반드시 움직이는데 대형주가 올라갔던 기간의 절반, 그러니까 예를 들어 육 개월, 오 개월 만에 올라갔던 부분들을 한 달이나 늦어도 두 달 이내 백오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있으실 때 소재, 부품, 장비를 반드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반도체, 냉각 시스템, 에이아이 공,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공조 시스템 말씀드린 겁니다. 거기에 에너지 관련주, 사 세대 에스엠알에 들어가는 이 소듐이나 리듐 관련 종목들 있죠. 얘는 대한민국에 지금 두 개밖에 없어요. 방산조선. 그래서 각각 섹터별로 제가 두 종목씩들을 준비를 해서, 중요한 건 이렇게 한두 달 갖고 있는 종목들은 재료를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재료에 대한 준비, 그리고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매도 준비까지 제가 전부 자료로 준비를 해놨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섹터별 주도주 종목까지 서-, 종목 선택을 하셔서 이런 자료까지 한번 도움받아 보신다면 사실 저는 올해 시장 여러분들 크게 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한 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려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상단에 이 세 가지 모두 클릭하셔서 여러분들 제출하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 이 코나아이도 수익 절대적으로 지켜내시고요. 앞으로도 많은 종목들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신다면 김 소장 영상마다 많은 좋아요, 구독들, 응원의 댓글들 많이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코나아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면서 이 자리에서는 무조건 움직이셔야 한다라고 판단할 때는 다시 한번 영상이나 재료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